곱셈을 잘 못합니다. <laughs> 못하는데 일단 문제의 조건을 보면 큰 흐름은 이거예요. 구간을 나눠서 소득세율이 다르니까 1200만 원을 벌면 6%만 세금을 내면 되는데 1200만 원에 1원이라도 더 벌면 15%의 세율이 적용되니까 누진 공제액이 뭘 나타내느냐? 그 1원 더 번 사람, 그 갭을 메꿔야 되니까 세금을 좀 떼주겠다는 얘기예요. 깎아주겠다는 얘기. 뭔 소리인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내가 예를 들어 볼게. 1200만 원을 벌었어. 그럼 6%의 세금을 내야 되죠. 그럼 0.06을 갖다 곱하겠지. 얼마 냅니까? 그럼 720만 원. 네, 맞죠? 이게 1200만 원을 벌었을 때 6% 세율을 적용한 금액이에요. 근데 정말 재수도 없이 1200만 원에 1원을 더 벌었대. 1원이라도 더 벌면 세율이 올라가는 거죠. 그럼 똑같은 1200만 원에 세율을 15%를 적용하면 0.15 곱해야 되죠. 맞니? 왜 똑같이 답이 나와? 잠깐, <laughs> 잘못 썼어. 제가 곱셈을 이렇게 못합니다. 곱셈은 정말 개 어려운 것 같아. 이렇게 되나요? 에? 잠깐. 뭐 잘못했지? 180만 원 맞나요?
네, 72만.
두 개지. 72만 원이지. 6% 적용하면 세금이 72만 원이고 지금 15%를 적용하면 세금이 180만 원입니다. 그럼 이 형님이 너무 억울하겠지. 억울하지 않니? <laughs> 1원 더 벌었을 뿐인데 세금이 훨씬 많이 토해내야 되니까 그걸 보조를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이게 누진세. 이 갭. 얘에서 얘 빼면 108만 원 나오는 거 맞지? 이해됩니까? 그럼 같은 방식으로 제가 곱셈을 잘 못하니까 그 부분은 <laughs> 여러분들이 양해를 바라고, 그래도 미분은 잘함. 아무튼 곱셈은 잘 못하겠다. 자, 이 구간을 한번 봅시다. 그 다음 이제 이 딜레마 구간이라고 보통 하는데, 내가 딱 4,600만 원을 벌었어. 그럼 세금을 얼마 내는지 확인해 볼게. 4,600만 원을 번 사람은 원래는 4,600만 원이면 세율이 얼마예요? 15%. 15%니까 얼마 곱해야 되겠니? 0.15 곱하면 되겠죠. 빵빵. 이번엔 집중해서 곱해야지. 4, 5, 20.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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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690만 원이죠. 690만 원 냅니까, 근데? 690만 원 안 냅니다. 누진 공제 깎아준대. 그러면 690만 원에서 얼마 빼야 돼? 108만 원. 맞습니까? 582만 원 내야 되죠, 그럼. 맞습니까? 그럼 4,600만 원을 낸 양반은 원래 세금을 582만 원 내면 돼요. 근데 이제 억울한 케이스를 볼게. 4,600만 원에 1원을 더 벌었다. 1원을 더 벌면 그냥 편의상 4,600만 원이라고 치고 초과하면 세율이 얼마야? 24%. 아니, 욕 나오려고 그래. 이게 무슨 미분이죠? 갈수록 제가 지능이 떨어지는 느낌이 드네. 4, 2개 24, 4, 4, 16. 빵, 빵, 9, 2. 빵, 빵, 4, 빵, 1, 1. 하, 짜증난다. 자, 1104만 원이 나오지. 1104만 원이 뭡니까? 4,600만 원 요만큼 더 번 사람. 그게 굳이 따지면 극한이니까 2단원에 실려 있는 것 같고, 그럼 이걸 내면 안 되지. 불합리한 세제니까 얼마를 깎아줘야 돼? 원래 582만 내면 된다며. 그죠? 4,600만 원에 딱 걸리면. <laughs> 이렇게 열심히 풀었는데 또 답 안 나오면 어떡하죠? 522만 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small a는 522만 원이 돼야 되겠고, 이걸 노가다를 또 하셔야 될 것 같아. 두 번째, 8,800만 원. 그러면 8,800만 원의 소득을 가진 사람. 그럼 얘는 8,800만 원이면 원래는 24%의 소득 구간입니다. 48에 32, 48에 32 이렇게 되고 빵, 빵, 28에 16, 28에 16. 자, 이렇게 되나요? 2,112만 원이지. 이거 다 냅니까? 얼마 깎아줘야 돼? 512. 510이야? 22 나왔지? 어우. 아, 큰일 날 뻔. 아, 짜증나. 1,590만 원이죠, 그럼. 그럼 원래 8,800만 원을 번 사람은 1,590만 원의 세금을 내면 되는데 1원을 더 벌면 세율이 35%죠.
아이고. 58에 40, 58에 40. 아, 병신. 곱셈도 못하는데. 이렇게 되겠지? 빵, 빵, 38에 24, 38에 24. 자, 3080만 원. 요 구간이면 세금이 3080만 원인데 이것만 내야 되니까 저거 보조해줘야겠죠. 누진세. <laughs> 1490입니까 그럼? 맞니? 맞죠? 1490입니다. 이게 B죠? 답이 있나 모르겠다. 자, 뭐 구하래? 2010이 나와? 니네 계산 개 잘한다. 난 더 해봐야 돼. 못 믿겠어. 522. 2, 1, 맞지? 나왔어. 참 고저스한 문제네. 이딴 걸 왜 내고 있는 거죠? <laughs> 갑자기 내가